할렐루야. 네, 2019년도 또 이 자리가 또 있게 된 것이 너무 감사하고 또 하나님 앞에 또 영광을 돌립니다. 매년 또 이 시간이 돼야 한 해가 다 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. 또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 시간이 쉽지 않습니다. 왜냐하면 차려진 밥상 앞에서 설교를 오래 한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저에게 부담이 됩니다. 그래서 임팩트 있게 짧게 굵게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. 먼저 우리 찬양, 귀한 찬양 감사를 드립니다. 한 분 한 분 세계적인 분들이 네 분이 함께 이렇게 찬양을 해주시니까 비록 약간의 안 맞는 부분이 있었지만 솔리스트니까 다들 솔로니까 다 이해가 되고 더 큰 은혜가 됩니다. 네 분이 함께 서기만 하셔도 아주 큰 은혜가 됐습니다. 네, 오늘 말씀에 보면 전심전력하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. 믿는 건 전심전력하는 겁니다. 전심전력하는 게 믿는 거고요. 믿는다는 건 전심전력하는 겁니다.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예배를 드린다라고 했을 때 교회는 여러 가지 것들을 요구하지 않습니까? 주일 낮 예배도 드리고 저녁 예배도 드리고 수요일도 드리고 새벽도 드리고 예배만 드리면 되느냐? 헌금도 하라고 하지 않습니까? 그래서 감사 헌금도 하고 주일 헌금도 하고 11조도 하고 근데 봉사도 또 하라고 그럽니다. 그러면 찬양대 봉사도 하고 교회학교 봉사도 하고 밑도 끝도 없이 여러 가지를 시킵니다. 그렇게 여러 가지를 요구하는 게 쉽지 않은 과정임에는 틀림이 없습니다. 그러나 그런 모든 과정들 세상적으로 보면 시간도 물질도 여러 가지의 에너지를 소비하는 것처럼 보이게 됩니다. 그러나 그런 모든 과정들을 통해서 더 귀하고 값진 것들, 그 돈으로는 살 수 없는, 시간으로는 얻을 수 없는, 내 열정을 붓는다라고 부어서 얻을 수 있는 그런 것과는 비교할 수 없는 아주 귀하고 놀라운 것들을 우리가 얻게 되어진다는 것. 그게 바로 믿는다라는 것입니다. 제가 그런 비유를 많이 드립니다. 결혼하는 거 있지 않습니까? 결혼하면 되게 힘듭니다. 그렇죠? 그동안에는 부모님 밥 얻어 먹다가 밥도 직접 해 먹어야 되죠. 또 청소도 자기가 다 해야 되죠. 그리고 가정을 이룬다는 게 귀찮은 일들이 한두 가지가 아니에요. 무슨 공과금 날라오는 거, 집 정리하는 거, 전구 갈아 끼고 세세한 게. 그러다가 애라도 하나 덜컥 덜컥 나는 게 아니라 잘 낳다 보면 애 키우는 게 이게 말도 말도 못합니다. 오늘도 기사를 봤더니 2030 세대가 펜펫 이런 게 생긴다는 거예요. 뭐냐? 애 낳는 게 힘들어서 근데 뭔가는 기르고 싶어서 이 애완동물들을 기르는, 그래서 애를 안 낳고 살고 가정 결혼도 안 하고 살고 그런 사람들이 늘어난다는 겁니다.
그 정도로 이 결혼해서 무엇인가를 꾸려나간다는 게 쉽지 않습니다. 그래도 결혼을 합니다. 그리고 결혼한 모든 사람들이 불행하다고 얘기하지 않습니다. 결혼해서 후회한다고 생각한, 애를 낳아가지고 내가 철천지 후회를 한다고 하는 사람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. 다 그 모든 고생과 수고한 후에, 아직 주문 안 들어갔는데, 그렇게 고생한 후에도 다 기뻐하고 감사합니다. 애들이 뭘 다 갚아줘서가 아니에요. 그런 모든 과정들이 성숙이란 거죠. 자기가 자라난다는 겁니다. 내가 아이를 기르고 남편과 아내의 책임을 갖고 고생하고 수고하고 애쓰지만 전심전력해서 가정을 일구어 나갈 때 그 모든 과정들을 통해서 내가 성숙하고 자라나간다는 것을 느끼게 된다는 것이죠. 믿음은 바로 그런 겁니다. 그래서 예배를 드리고 또 헌금도 드리고 또 봉사도 하고 헌신도 합니다. 절대 손해보는 게 아닙니다. 나의 성숙과 성장을 보는 거죠. 그래서 이 말씀 앞에 보면 이 생에 육체의 연단은 약간의 유익이 있으나 경건은 범사에 유익하니 금생과 내생의 약속이 있다 라고 말씀을 주고 계십니다. 전심전력하여 믿는다는 것, 힘들고 어려운 과정들이 분명히 있습니다. 그러나 그 힘과 그 열정을 세상에 쏟아서 얻을 수 없는 놀라운 것들을 하나님께서 주십니다. 그리고 그것들을 알고 우리가 기뻐하기 때문에 더 열심으로 믿으려고 하는 겁니다. 우리 오늘 할렐루야 찬양대도 이렇게 저녁에 또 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올 한 해 드린 헌신을 통하여 많이 힘들고 어려우셨죠? 그렇다면 네라고 그러셔도 됩니다. 그러나 더 큰 하나님의 위로와 은혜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.
아멘.
그리고 더 귀하고 아름다운 것들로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. 또 올 한 해 또 우리 새 가족으로 우리 청원의 가족들이 된 모든 분들 처음부터 막 하라고 그러지는 않습니다. 우리 장로님도 그런 거 하지 말라고 그러지 않습니까? 그러나 조금씩 조금씩 더 전심전력을 내주시기 바랍니다. 그러면 좀 더 힘들고 어렵긴 하지만 성숙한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. 성장하면서 더 큰 것을 알게 되고 더 귀한 것을 깨닫게 되어지고 더 아름다운 것들을 누리게 되어지는 하나님의 귀한 은혜와 역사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.
아멘.
우리 또 이 식당에서 또 오늘 귀한 만찬이 되어집니다. 저는 올 한 해 여기서 기도해 주시는 모든 먹고 기도해 주시는 것들을 통해서 이 위에 있는 회사가 잘 될 줄로 믿습니다.
아멘.
장로님 잔치를 좋아하세요. 잔치를 좋아한다는 건 베푸는 걸 참 좋아한다는 뜻인 것 같습니다. 감사한 일 있으면 꼭 어디 가도 잔치를 하세요. 선교지에 가서도 꼭 잔치를 하라고 그러세요. 선교사님들은 그냥 돈 자기한테 주고 가면 좋겠는데 그런 거 안 합니다. 그걸로 꼭 잔치를 해서 많이 나누고 먹자고 그러시는 거예요.
그게 참 귀한 마음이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오늘 또 이런 귀한 잔치를 벌여주셔서 감사하고요. 먹는 건 공짜로 먹지만 마음으로는 빚을 지기를 바랍니다. 그래서 이 위에 있는 회사가 잘 되고 또 함께 있는 모든 분들이 잘 되고 또 하나님 앞에 전심전력해서 더 조금씩 조금씩 성장하고 성숙해 갈 수 있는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되어지기를 축원합니다.
아멘.
기도하겠습니다. 사랑과 은혜 하나님 아버지, 올 한 해에도 하나님 은혜 가운데 지켜주셔서 찬양의 자리를 허락하여 주셨습니다. 우리 할렐루야 찬양대 대원들 한 분 한 분 그 모든 가정과 하시는 모든 일들 하나님께 드린 그 헌신에 만배로 아니 10만 배로 더 큰 은혜와 또한 사랑을 채워주시고 더 아름다운 찬양으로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. 또한 첫걸음 하나님 앞에 내딛은 귀한 영혼들이 있습니다. 그 영혼들 한 걸음 한 걸음 더 용기 있게 내딛게 하시고 조금 더 뛰고 또 조금 더 열심으로 나아가게 하실 때에 하나님이 주신 은혜가 얼마나 귀하고 아름다운지 이 세상의 것과는 비교할 수 없는 그 큰 기쁨과 감사함을 누릴 수 있도록 하나님 늘 동행하여 주시옵소서. 또 이 아름다운 자리를 늘 마련해 주신 장로님 그 모든 기업과 가정에 큰 은혜를 더하여 주시며 영과 육으로 강건케 하여 주셔서 더욱더 하나님의 귀한 은혜와 사랑을 나누고 베풀기에 부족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늘 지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
아멘.
특별히 세우신 서희그룹 위에 함께하여 주셔서 믿음의 기업으로 많은 이들에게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나게 하시고 그 기업을 통하여 많은 가정들이 세워지게 하시며 또한 아름다운 그런 건축물들을 통해서 더욱더 하나님의 큰 은혜를 나누게 하여 주시옵고 모든 일들과 과정 가운데 한 건의 사고도 일어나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잘 지어지고 아름답게 나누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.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지극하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시고 도와주시고 교통 역사하여 주심이 오늘 이 자리에 모인 귀한 하나님의 성도들 위에 또 하나님 앞에 조금 조금씩 더 자라나는 귀한 자녀들 위에 또한 이 기업과 우리 장로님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.
아멘.
아멘. 이 시간.